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상로의 미디어 해설입니다. 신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중앙일보 오월 삼십일일자고요. 이런 기사 내용이 있네요. 제목입니다. 그, 엘티브이 디티아이 규제 완화부터 비판한 김현미. 이 기사 내용을 좀 소개해드리면요. 김현미 의원이 아, 국토교통부 장관에 내정됐네요. 그런데 이 김현미 그 국토교통부 장관 내정자는 평소부터 그 엘티브이 디티 규제를 완화하는 것은 잘못됐다라고 주장을 해왔다는 겁니다. 해설을 좀 해드릴 필요가 있습니다. 아, 이 엘티브이, 그 다음에 디티아이 이런 것은 그, 아, 주택을 우리가 살 때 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 사용되는 지표입니다. 즉 이런 그 지표들을 규제를 완화하면 은행에서 돈을 많이 빌릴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아, 쉽게 집을 이렇게 자기 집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그런데 왜 김현미 그 국토교통부 장관 내정자는 평소부터 그 사람들이 집을 쉽게 가질 수 있도록 그런 그 기준을 낮춰준 것을 비판해 왔을까요? 결론적으로 어, 미리 제가 말씀드리면 저는 김현미 그 국토교통부 장관 내정자의 주장에 동의하는 측입니다. 어, 그, 그러한 그 규제들을 완화해서 집을 쉽게 가, 마, 그, 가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은 위험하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. 왜 그런지 신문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역시 중앙일보 오월 삼십일자고요. 여기 보면 분양시장 온도차 서울과 수도권에는 활기지만 지방은 냉기입니다. 여기서 그래프를 좀 자세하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여기서 청색은 미분양입니다. 즉 미분양이 많이 늘어났다는 것이죠. 이것은 전국적으로 보면 지역적으로는 편차가 있지만 전국적으로 보면 우리나라의 주택이 남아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다시 이제 얼굴로 돌아와서요. 여러분, 주택이 남아돌면 어떻게 될까요? 물론 집 사기는 쉽겠죠. 그건 단순한 이야기입니다.
집을 사기, 예, 주택이 많아지면 집을, 가격이 떨어질 테니까 집을 사기 쉬울 것이다. 그러니까 집이 없는 사람들은 내 집 마련에 한 발자국 더 성큼 다가갈 수 있다. 이것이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견해이겠죠. 그러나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. 단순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일본의 경우를 보면 그렇습니다. 책을 한 권 소개해 드립니다. 이 책은 노무라 경제연구소, 일본의 노무라 경제연구소가 그 만든 책입니다. 노무라 경제연구소는 해마다 십이월이 되면, 연말이 되면 아, 내년도 그 경제를 전망합니다. 이 책은 노무라 경제연구소가 작년에 쓴 책이니까 이천십칠 년 올해의 한국 경제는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, 어떻게 그 이 어떤 부분에 있어서 유념해야 될 것인가에 관한 그 제안을 하고 있는 그런 책입니다. 이, 결론적으로 이 책의 결론을 미리 말씀드리면 이제 한국은 어떤 명목으로든 주택을 더 이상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. 주택을 더 이상 짓지 말라는 것이 노무라의 그 이 충고입니다. 여러분 의아해 하시겠죠? 난 집도 없는데 왜 집 짓지 말라고 그래? 집을 많이 지어야, 집을 많이 지어야 내가 집을 쉽게 가질 수 있지 않을까? 그런데 왜 노무라는 한국은 더 이상 집을 짓지 말라고 그러지? 이유가 있습니다. 일본의 잃어버린 이십 년이 온 이유 중에 하나가 쓸데없이 집을 많이 지었다는 겁니다. 가구수보다 집을 많이 지으니까 주택가격이 떨어지는 겁니다. 주택가격이 떨어지니까 기존에 자기가 그 이 주택을 사기 위해서 은행에 대출을 받았는데 은행의 대출 금액보다도 집값이 더 떨어져 버린 겁니다. 그러니까 일본 경제가 이제 각 가정에서 자기가 살고 있는 집값이 은행 대출금보다도 낮으니까 어떻게든지 은행 빚을 갚아야 되는 겁니다. 따라서 소비를 줄이고 먹는 거 안 먹고 입는 거 안 입고 은행 빚을 갚기 시작하는 겁니다. 경제가 돌아가지 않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본에서 그 당시 집이 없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집을 사지 못하는 겁니다. 왜? 경제가 돌아가지 않으니까. 따라서 주택을 많이 지으면 주택 가격이 떨어져서 내가 집을 사기 쉬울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견해는 단견이라는 겁니다.
이 노무라가 주장하는 것은, 이 노무라가 우리 리포트가 우리 한국에 충고하고 있는 것은 이제 집을 그만 지라는 겁니다. 한국은 주택 보급률이 백 퍼센트를 넘었고, 그리고 아까 신문에서 보셨듯이 상당 부분의 주택, 주택 공실률이 존재합니다. 물론 지역적 편차는 있습니다. 그러나 주택 공실률이 존재한다는 겁니다. 여기서 멈추라는 것이죠. 여기서 집을 더 짓게 되면 주택가격이 내려가게 되고, 주택가격이 내려가게 되면 은행에서 빌린 그런 돈보다 주택가격이 내려가니까 먹는 거 안 먹고 쓸 거 안 쓰고 은행 빚을 갚아야 된다는 겁니다. 아까 김현 여기죠. 우리가 김현미 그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가 이렇게 집을 쉽게 살 수 있는 예, 엘티브이 디티아이 규제를 완화한 것은 잘못이다 라고 얘기한 것은 바로 이런 맥락에서 한 이야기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저는 아, 더 이상 에, 은행의 그 이 문턱을 낮춰서 사람들이 자기 돈을 에, 조금만 들이거나 아니면 안 들이고 집을 쉽게 살 수 있는 제도는 매우 위험하다는 겁니다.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천팔 년도에 미국의 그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갖고 왔던 아, 은행의 그 금리가 낮았고, 그리고 쉽게 은행에서 대출해준 제도에서 우리가 그 이, 이 한 예를 볼 수 있습니다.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조금만 더 해설해 드리면 이렇습니다. 부시 행정부에서 에, 국민들의 소득이 오르지 않는 겁니다. 정치적인 판단을 한 것이죠. 어떻게 하면 국민들을 부자로 만들어 줄 것인가. 그래서 집을 갖게 해주는 겁니다. 은행의 금리를 낮추고 또 대출 조건을 그 완화시켜 줌으로써 많은 사람들이, 많은 국민들이 집을 가졌습니다. 그러나 소득이 없는 사람들이 많은 부채를 끌어들여서 집을 만들고 나니까 그 뒤에 금리가 오르니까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온 겁니다. 이렇게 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그 나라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큽니다. 서브프라임 모기지 당시에 미국의 주택 그 착공 허가 건수는 평소보다 백칠십 퍼센트, 약, 아, 백칠십 퍼센트, 그러니까 딴 때보다 칠십 퍼센트 정도 더 많았습니다. 그러니까 백 채만 줘도 되는데 백칠십 채를 지은 것이죠. 그래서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온 겁니다. 우리도 이제 조심해야 합니다.
은행의 문턱을 낮춰주겠다. 좋겠죠, 일단. 뭐든지 문턱은 낮으면 좋으니까요. 그러면 사람들이 많은 빚을 얻어서 집을 사면 그 뒤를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 하는 문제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. 따라서 에, 그 새로운 정부는 은행의 문턱을 낮춰줘서 집을 사람들이 많이 갖게 해주는 그런 정책은 바람직하지 못하다. 이렇게 에, 새 정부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또 하나 그러면 임대주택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. 어, 그러면 그 서민들을 위해서는 주, 주거 서민들을 위해서는 어떡하냐? 정부가 임대주택을 많이 만드는 것은 그것도 반대입니다. 저는. 아니, 그럼 집도 못 짓게 하고 임대주택도 못 만들게 하면 서민들은 어디 가서 살아? 저는 정부가 직접 나서서 임대주택을 만드는 것에 반대합니다. 임대주택은 민간의 영역으로 남겨두는 것이 경제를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아까 보셨듯이 공실률이 많이 있습니다. 이 공실률이 있기 때문에 이 공실은 결국 임대시장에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. 따라서 서울이나 이렇게 그 이 아주 인구가 밀집된 지역에 에, 저소득층 근로자들이 에, 서울에서 여러 가지 서비스를 하면서 생활해야 하니까 그런 것은 필요하다. 그러면 그렇게 저, 저렴한 금액으로 임대주택을 지을 수 있는 여건을 정부가 만들어주면 됩니다. 뭐 여러 가지 방안들이 있었대요. 보니까 철도 부지 위에 그 임대주택을 만들겠다. 그것을 정부가 직접 하지 말라는 겁니다. 민간의 사업 영역으로 내버려 두라는 것이죠. 그런 임대주택을 쉽게 지을 수 있는 제도, 임대주택을 쉽게 지을 수 있도록 그 토지나 공간의 제공을 정부가 하고 임대주택을 만들고 공급하고 하는 문제는 민간에 넘기라는 겁니다. 정부가 직접 임대주택 사업을 해서 공사를 하고 그리고 임대주택을 그 사업자를 임대주택에 들어가서 할 임차인을 모집하고 이런 문제에 개입을 하면 민간의 영역이 좁아지게 됩니다. 다시 말씀드리면 고용이 창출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오늘 해설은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첫째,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더 이상 은행의 문턱을 낮춰줘서 사람들이 주택을 갖게 만드는, 쉽게 주택을 갖게 만드는 정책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왜냐하면 지금 현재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 집을 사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집이 현재 있거나 아니면 그 좀 경제적 이득을 보려고 투자하는 사람들일 경우가 높기 때문입니다. 왜? 벌써 주택 보급률은 백 퍼센트를 넘었으니까요. 두 번째로는 임대주택 제도에 찬성합니다. 하지만 임대주택을 만드는 일에 직접 정부가 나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임대주택을 만들 수 있는 여건을 조성하는 것은 정부가 하고 임대주택 사업은 직접 민간들이 하도록 그 영역을 남겨두는 것이 바람직하다. 이렇게 해설해 드립니다. 오늘 해설 여기서 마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